어거스틴은 기독교 신앙이란 피조물된 인간을 감사하는 인간으로 만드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호모글라시아라는 말로 기독교 신앙 자체를 평범한 사람을 감사할 수 있는 인간으로 만드는 것이 기독교의 힘이다. 특히 환난 속에 살았던 이 시편 기자는 시편 오십 편에서 그걸 깨닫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겠다. 그가 지금 하나님께 감사로 나갈 수 있는 환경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환난 날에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시작합니다. 그 이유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욱이 오늘은 맥추감사절입니다. 아, 일찍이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 백성답게 감사함으로 살 수 있도록 맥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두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다음에 수장절을 지키라. 우리가 지키고 있는 가을에 말에 지키고 있는 추수감사절을 또 지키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일 년에 두 번 정도 생각하면서 첫 수확을 주신 것에 상반기를 보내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하반기를 마치면서 하나님께 감사할 것을 하나님은 명령하셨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맥추절에 첫 열매를 드린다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이 돈이 없어서 그리고 교회가 돈이 필요해서 정한 규례가 아닙니다. 우리가 뿌리고 수고한 삶의 모든 것에서는 하나님의 은혜와 돌보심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삶에 그렇지 않음에도 감사가 우선됨의 삶을 가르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맥추절과 추수감사절을 명령하신 겁니다. 구속사적인 의미로 볼 때 맥추절은 유월절이 지난 오십 일째 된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신 것을 기념하고 그 성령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로 불러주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받게 하신 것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 주신 것에 감사한 날로 삼기 위해서 맥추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요? 맥추감사절이 우리에게 왔지만 여전히 우리 주변에는 우리를 무겁게 하는 소식들만 들립니다. 전쟁과 테러 소식, 그리고 각 정당의 정쟁과 세계 경제의 불안정 소식, 좀채 진정이 되지 않는 코로나 사태와 개교회들의 힘겨운 분투 소식, 우리 마음, 우리 마음에 감사할 거리들은 전부 뺏어가고 있습니다. 아마 이것은 지금부터 이천 년 전 우리 신앙의 선조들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어쩌면 우리보다 더 큰 시련을 겪었던 그들입니다. 물론 그들 또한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은 금방 쉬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면서 볼 때 오늘 우리가 읽은 이천 년 전에 쓰신 이 말씀 본문은 우리에게 큰 교훈이 됩니다. 서기 육십사 년 칠월 어느 날 로마의 중심가에는 대화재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시내 절반이 다 불타서 새카맣게 그을렀습니다. 알다시피 그것은 로마의 제오 대 황제인 네로가 저지른 방화 사건이었습니다. 그는 불타는 로마를 바라보면서 왕궁에서 기타를 치면서 과일을 먹으며 노래를 부르면서 시를 썼습니다. 미치광이었죠. 근데 그 대화재로 로마의 많은 신민들이 황제를 향해서 막 원망하고 데모를 일으키자 그는 그 모든 대화재의 원인을, 발생의 원인을 기독교인들이 저지른 방화 사건으로 돌렸습니다. 이것으로 대대적인 기독교인 박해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을 잡아다가 그들은 로마의 원형 경기장에 끌고 가 사자의 밥이 되게 하고 십자가형에 매달리게 하고 밤에는 로마로 들어가는 그 길목에 가로수로 세워서 불을 태워서 기독교인들이 불을 태움으로 로마를 밝히게 했습니다. 따라서 그때 그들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의 순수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아시아 곳곳, 유럽 곳곳에 산으로 굴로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주의를 지키면서 하나님의 은혜만 바라봤습니다. 이때 존경받는 지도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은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그때 흩어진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그들에게 소망의 편지를 썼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베드로 전서입니다. 일 절과 이 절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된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쓴다. 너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기에 언급된 갑바도기아라는 말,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 매스컴을 통해 잘 알려진 지명 아니겠습니까? 지역 전체가 거대한 석회암 그런 바위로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핍박을 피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십일 층 깊이의 굴을 파서 이백오십 년간 신앙생활을 유지했습니다. 특히 그들은 또한 거기서 베드로의 이 편지를 읽으면서 울었습니다. 베드로의 편지를 읽으면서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보다 더 시원한 곳에서 예배 드렸을까요? 우리보다 더 좋은 환경에서 예배 드렸을까요? 선풍기가 있었을까요? 에어컨이 있었을까요? 저기서 이백오십 년간 자녀들에게 믿음을 교육시키고 신앙을 지켰으며 저들의 순수한 신앙을 가지고 세례를 받고 하나님 앞에 소망으로 견뎠던 곳, 저 토굴 속이었습니다.
그들이 이 편지를 받는 순간 얼마나 울었을까요? 얼마나 소망을 품었을까요? 근데 우리는 똑같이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이 베드로의 편지를 받으면서 과연 우리 마음속에 소망과 감사의 마음이 생길까요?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그럼에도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두 가지만 마음에 새기고 감사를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요, 여전히 우리에게는 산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기독교 핍박으로 인해 교회들이 문을 닫고 성도들이 아시아, 유럽 곳곳으로 흩어지는 최악의 상황임에도 이 편지의 처음 일성을 찬송하리로다 라고 시작합니다. 어쩐 일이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상상치 못한 어려움 속에서 토굴 속에서 쫓겨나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첫 일성이 찬송하리로다, 다른 말로는 헬라어로 감사하리로다로 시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그 다음에 계속적으로 사절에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하나님, 곧 예수 그리스도가 연약하게 죽어서 침묵하고 있는 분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소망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 금방 없어질 것이 아닌 영원한 하늘의 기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찬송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는 산소망이라는 단어예요. 아마 당시 최악의 상황을 맞고 있는 그들에게는 이보다 더 큰 선물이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이 소망의 편지를 받는 순간 찬양과 감사가 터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서 지금 우리가 처한 환경이 아무리 무겁고 막막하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우리가 감사해야 될 동일한 이유가 됩니다. 그래서 긴 도피 생활과 광야 생활로 고통 속에 살았던 시편 기자는 그가 처한 환경으로 볼 땐 도무지 희망이 보이지 않았지만 그가 곧 감사를 회복했던 이유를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을 보겠습니다. 그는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한다. 그는 광야에서 모든 것이 끝날 줄 알았는데, 광야에서 모든 것이 이제 막힌 줄 알았는데 그곳에서 자기는 생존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 오 절에 자기 영혼을 향해서 이렇게 도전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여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여전히 오늘부터 찬송을 회복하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광야 속에서, 그 고통의 그 광야 땅에서 시편 기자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는 순간 내가 바라보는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침묵하고 있는 우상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그걸 발견하는 순간 그는 찬양이 터지기 시작했다는, 그게 감사였습니다.
그것뿐인가요? 누구보다 인생의 광야를 경험했고 세월의 위험함과 핍박을 경험했던 사도 바울이 결코 세상 앞에 굴복하지 않고 소망을 가진 이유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후에 이렇게 바울은 얘기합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나지 않았다면 우리의 믿음은 다 헛것이다. 우리의 신앙생활 다 헛것이다. 헌금하는 것, 봉사하는 것, 찬양하는 것 다 헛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장 아름다운 은혜를 찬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만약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 삶뿐이면 얼마나 우리는 불쌍하겠는가. 예수 때문에 살다 병 걸리고, 예수 때문에 억울하고, 예수 때문에 고통당하고, 예수 때문에 고난당했던 것들이 얼마나 억울한 일이 되겠는가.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 다시 죽음에서 살아날 것이다. 이 부활의 소망이 있고 우리가 변화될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산소망을 갖고 날마다 승리하고 나가기 때문에 감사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그렇지 못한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여건들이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마음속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주신 산소망이 있다면 우리는 감사해야 될 이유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는 이렇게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산 소망이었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 가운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 가운데 살리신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감사해야 될 이유가 있고 이겨내야 될 이유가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로마 캐톨릭 세력과의 싸움에서 죽음의 유혹을 너무나 많이 받자 더 이상 견뎌낼 힘이 없게 됐습니다. 그는 절망했고 드디어 집에 들어가 몸져 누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 다 망했다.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지혜로운 아내 카타리나 본 포라는 갑자기 검은 상복을 꺼내 입고 방에 들어와서 같이 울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깜짝 놀란 루터는, 아니 여보, 누가 죽었어? 우리 집안 식구 중에 누가 상을 당했어? 상복을 입고 울다니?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카타리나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안 죽었나요? 하나님이 죽었기 때문에 당신이 이렇게 누워서 다 끝났다고 중얼거리고 끝났다고 얘기한 게 아니었어요? 그 순간 그는 정신이 번쩍 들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 우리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분이지.
그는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그 후에 남겨진 종교개혁의 미션을 끝까지 완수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 우리의 현실은 머리를 싸매고 누울 현실입니다. 자식들을 볼 때, 민족의 미래를 볼 때, 정치를 볼 때, 경제를 볼 때, 모든 상황을 볼 때, 나아지지 않는 기독교의 상황들을 볼 때 우리는 머리를 싸매고 누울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점차 교회 회복과 예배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 영적 부흥은 다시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전히 예배당 한 구석은 텅 빈 채로 아이들을 기다립니다. 새 가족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가와 유가는 고공행진하며 인권을 빙자한 기독교인 차별과 교회 탄압, 동성애 조장 풍조는 우리를 압박해오고 있습니다. 어느 날 제가 이 앞에서 동성애 문제를 거론하고 동성애 차별법을 기도하고 설교한다면 제가 잡혀갈 날이 다가올 것입니다. 어느 땐 그래서 절망적이고 너무 막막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베드로가 오늘 본문 삼 절에서 우리가 가진 소망은 죽은 소망이라 하지 않고 산 소망이라고 부른 이유를 우리는 기억하십시오. 다시 말해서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역사의 주인이시고 우리 교회의 주인이시고 죽음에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이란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것이 그럼에도 오늘 우리가 감사해야 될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상반기를 보내고 새롭게 주어진 하반기를 시작하는 칠월의 첫 주일 맥주 감사절을 맞았습니다. 여전히 우리 안팎의 상황은 그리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여러분에게 오늘 살아계신 주님에 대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산 소망을 품고 있다면 감사를 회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전에 밝힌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일 절만 부르겠습니다. 일 절만. 주 하나님. 여러분이 외치고 있는 하나님이 죽었습니까? 하나님이 무너지셨습니까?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시고 우리 가운데 살아계신 생존하신 하나님이라면 그분께 소망을 두고 찬양하십시오. 나오시었네 내 모든 죄 용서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주십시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오늘 우리에게 여전히 산 소망이 있다면 감사하는 자리에 앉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마지막으로요. 우리가 이런 상황에도 그럼에도 감사해야 하는 이유 마지막 번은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의 믿음이 가져다 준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십일 세기 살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뭡니까? 잘 안 된다는 말입니다. 힘들다는 말입니다. 지쳤다는 말입니다. 마이너스란 말입니다. 그만두어야 되겠다는 말입니다. 미래가 안 보인다는 말입니다. 미달이란 말입니다. 망했다는 말 등입니다. 그만큼 우리가 사는 세상, 곧 광야교회는 말 그대로 막막함과 부족한 것 투성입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가 쓰여진, 베드로전서가 쓰여진 당시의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더 큰 시련과 모자람 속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당했던 핍박과 고난이 극심했습니다. 베드로는 이 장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이 장 십구 절 보니까 부당하게 고난을 받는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난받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책상이 없어진 거예요. 하루아침에 자기 직장이 없어진 거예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쫓겨난 거예요. 그리고 슬픔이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는 매를 맞지 않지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매를, 태형을 맞았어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통을 당했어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목뱀을 당했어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십자가형에 처해졌어요. 선을 행하고도 고난을 받고 있었어요. 이게 이천 년 전 베드로가 이 편지를 쓸 때 당시의 환경이었습니다. 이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방과 환난을 당하고 구경거리해야 된다. 제가 그 당시에 자료를 보니까요, 예수 믿는 여자들을, 예수 믿는 남자들을 발가벗겨서요, 쇠사슬을 채우고 거리에 나가서 이렇게 걷게 합니다. 예수 믿어서 저렇게 됐다. 황제를 믿지 않고 황제를 신이라 섬기지 않고 예수를 신이라 섬기던 자들, 저 사람들을 향해서 돌을 던져라, 침을 뱉어라, 이렇게 해요.
이천 년 전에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이 수많은 시련과 고통 중에 살았다는 거예요. 저희가 갇힌 자가 되고요. 모든 소유를 다 빼앗겼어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그들이 포기했나요? 그들이 무너졌나요? 오늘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에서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체적으로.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해 잠깐 근심하게 되었다. 하늘나라의 영원한 선물에 비교해서는 지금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것이 잠깐 고난이지만 그러나 견디기 힘든 여러 종류의 시련을 당하고 있다. 예수를 소망으로 품고 하늘나라를 간직한 그 죄 하나 때문에 그들에게 왔던 고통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너무 다양해서 우리 영혼과 육체뿐 아니라 정신과 마음의 전 영역의 압박들이 표현, 압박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여러분이 묻습니다. 그러면 저들이 그렇게 닥친 여러 시련으로 인해 그들의 교회를 포기했나요? 예배를 포기했나요? 그들의 가업이 무너졌나요? 그들의 성도로서의 삶이 끝났나요? 아니오시다. 산 소망을 가졌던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이 처한 상황을 오히려 믿음으로 견뎌냈으며 그 믿음이 가져다준 은혜의 큰 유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오늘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 칠 절에서 믿음이 가져다준 은혜를 이렇게 두 가지를 표현합니다. 잘 보세요. 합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고 너희 믿음이 너무 확실해져서 불로 연단한 금보다 더 귀해져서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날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더 확신하게 되었다. 두 가지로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현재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막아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기회가 됐다는 거예요. 우리 믿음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나를 막아주시고 보아주시고 채워주시고 나를 이끌어주시는 은혜를, 하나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장차 주님이 오셔서 그런 자들에게 주시는 믿음의 보상 상급 세 가지. 뭡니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을 수 있는 확신이 더 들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성경을 아주 정리하면 이겁니다. 고난이 오기 전에 그냥 금이 귀한 줄 알았는데, 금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다이아몬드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 고난을 당해보니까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을 내가 가지고 있다는 것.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들이고 내 모든 것을 지켜줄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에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믿음을 간직하게 되면 주님이 장차 오셔서 칭찬과 영귀와 존귀라는 상급을 줄 것에 대한, 주실 것에 대한 확신이 더 커진 거예요.
이거를 오늘 우리는 두 번째 주제로 왜 우리가 그럼에도 감사해야 되는가? 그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상황임에도 믿음을 통해 주신 선물, 그 은혜가 더 크기 때문에 감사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로마의 기독교인들이 피난처였던 지하 동굴 카타콤을 가본 적이 있습니까? 로마에 가면 카타콤입니다. 로마의 카타콤은 삼백 년 가까이 터키의 갑바도기아 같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지하 동굴에 손으로 파고 들어가서 예배당을 짓고 학교를 짓고 자기의 방을 만들어서 믿음을 지켜 삼백 년 동안 믿음을 지켰던 장소, 지하의 무덤 장소가 바로 카타콤입니다. 카타콤을 갔다 오신 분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근데 거기 갈 때마다 눈물로 같이 찬양하고 나온 장소가 있는데 그건 바로 그들이 손수 만든 토굴 예배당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지하 십일 층, 고층 볼 때 지하 십 층, 팔 층 깊이에 로마 군인들이 침범하지 못할 정도로 미로를 만들고 거기 안에 넓은 수백 명이 들어가 예배 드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는데 예배당을 만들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만들었어요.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자손들에게 믿음을 전수해 주기 위해서 예배당을 만들었어요. 여기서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믿음이고 이 고난 속에 믿음이 더욱더 우리 가운데 큰 은혜를 줄 것이라는 것을 그 하나님의 약속을 교육시켰어요. 두 가지 교육시켰죠. 믿음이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믿음이 앞으로 우리에게 줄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와 칭찬에 대한 상급을 교육시켰겠죠. 베드로가 그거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는 이런 점을 미리 염두에 두고 이것을 대비하라고 삼 장에서 권면합니다. 삼 장 십오 절 보니까 어느 날 너희 자녀들이 이 고난을 지난 다음에, 그리고 너희들이 혹시 고난을 당할 때 너희 자녀들이 와서 주변에 믿지 않는 자들이 와서 어떻게 이렇게 견디고 이겨낼 수 있느냐고 물어보면 그 말은 무슨 뜻입니까? 너희에 대해서 소망이 뭐냐고 묻는 자들을 향해서 대답할 말을 준비하도라. 소망이 뭐냐? 예수가 맞냐? 산 소망이냐? 그게 소망이다. 준비하라 했어요. 여러분 준비하고 있습니까? 이 고난의 시기를 겪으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산소망 때문에 이 믿음으로 이겨낸 간증들이 있습니까? 그 묻는 자들을 위해서 대비하라 그랬어요. 우리가 준비해둬야 됩니다. 그게 교육이에요. 수많은 돈을 물려주고 금을 물려주는 것보다 더 큰 재산은 믿음의 재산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너를 보호해 주시고 막아주시고 끝까지 너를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믿음의 능력을 저에게 전수해 줘야 돼요. 그리고 이 믿음을 지킨 자들은 마지막 날 칭찬과 영광과 존귀라는 세 가지 상급을 반드시 줄 것이다. 이것을 가르쳐야 돼. 그게 참 유산이에요.
제가 이 은혜를 얘기할 때마다 생각나는 일본 사람 한 분이 계십니다. 이분 너무 유명하신 분이에요. 비록 수많은 사신 우상과 천황을 신으로 믿는 일본에서 태어났지만 하나님의 선택하심의 놀라운 은혜를 받아서 예수를 믿게 됐어요. 그는 미국으로 가서요, 교회 음악에 눈을 떴어요. 그리고 미국에 가서 하나님이 함께하신 은혜를 찬양하기 위해서 교회 음악을 전공하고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서 평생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을 작사하는 작사가가 됩니다. 그 유명한 사람이 나가타 우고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작사했던 노래 중에 유명한 노래가 아이들의 동무는 누구뇨 누구뇨 이런 노래, 이 노래를 비롯한 주옥 같은 노래들을 다 작사했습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그가 작사한 노래 중 단연 최고는 하나님이 내려주신 은혜에 박수치면서 찬양할 수 있게끔 조금 빠르기로 해리스란 사람의 곡에 주옥 같은 은혜의 가사를 붙여 만든 찬송가 백구십칠 장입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얼마나 정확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이 찬양을 부를 수 있으면 감사할 수 있어요.
내리어
주소서. 지난 육 개월을 보내면서 이 찬송을 부를 수 있으면 우리는 감사가 나올 수 있어요. 하나님의 다 은혜입니다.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사 절 부르겠습니다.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이 은혜를 받아야지만 전할 수 있는 거예요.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우리 자녀들에게 은혜를 전수하지 못하면 안 돼요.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아멘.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상반기를 마치고 하반기를 시작하는 첫 주일인데 추수감사절이 아닌 맥추감사절을 맞이했습니다. 십이월 달에 맞을, 십일월 달에 맞을 추수감사절과 함께 이 맥추감사절은 지난 상반기 동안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하는 은혜의 감사절입니다. 오순절 날이죠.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될 이유가 뭘까요? 이런 어려운 상황을 삶에도 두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이 질문에 대한 분명한 대답을 여러분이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우리가 이런 상황에도 감사해야 될까요? 여전히 우리에게는 산 소망이 살아서 좀 숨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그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산 소망의 숨을 쉬게 하십니다. 죽은 소망이 아닙니다.
두 번째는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 믿음이 가져다준 은혜가 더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혜는 여러분을 지켜주고 막아줬던 은혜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주실 은혜가 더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 은혜를 갈구하는 각 사람에게 골고루 나눠주신 신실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자 되기를, 그래서 감사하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같이 한번